안녕하세요. 네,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. 드디어 마지막 차량 출고 영상입니다. 대구로 탁송 갈 차량이에요. 그리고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상담 오실 때 친구분과 이렇게 함께 오셨는데 참 오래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믿고 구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 우리 고객님 많이 기다리고 계세요. 빨리 보내드려야 되는데 기존에 타시던 아반떼 AD 차량도 잘 매입 도와드렸고요. 지금 이 차량은 또 탁송으로 갈 차량입니다. 지금 오실 때 한 번에 은행권 진행이시라서 한 번에 출고가 안 되셔가지고 왔다 갔다 또 대중교통 가시냐고 고생 많으셨을 텐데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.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스팅어 차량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딱 원하시던 컬러였고요. 3.3 GT AWD 모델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원래는 2.0도 고민을 많이 하셨고 옵션도 고민을 하셨었는데 예산에서 이것저것 고민할 거 없이 다 들어간 차량으로 골라드렸습니다. 그래서 머리가 맑아지셨을 거예요. 지금 이 차량은요, 17년 등록 18년형 모델, 주행거리 5만 킬로대 후반 주행거리고요. 성능검사 all A 무사고 차량입니다. 주행 느낌이나 이런 하체 컨디션, 전체적인 컨디션은 거의 뭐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룸이나 하체 같은 경우도 진짜 진짜 깨끗했어요. 그리고 주행 느낌은 신차 출고 당시 뭐 그 느낌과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. 자, 전체로 한번 볼게요. 깨끗하죠? 네. 이 스팅어는 이 뒤태도 그렇지만 이 앞태가 특히나 이쁜 것 같아요. 이 앞태가 상당히 이쁩니다. 디스크 로터 같은 경우도 저렇게 깨끗해요. 원래 좀 녹이 좀 슬잖아요. 네, 저렇게 깨끗합니다. 이 앞태가 약간 근육질 바디. 그래서 고객님도 실물 보시고 그냥 완전히 반하신 차량입니다. 실물 보는 것과 또 그냥 지나가는 차들 보는 것과 또 느낌이 틀리거든요. 자, 안에 실내도 한번 비춰볼게요. 신차 스티커도 저렇게 아직 그대로 있고요. 하체는 보통 저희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에요. 저도 이제 이 블루 컬러하고 이게 되게 오묘한 블루거든요. 정식 명칭은 제가 잊어버렸는데, 이 블루 컬러하고 이 브라운 시트 조합 되게 이쁩니다. 실내는 차분한 거죠. 밖에는 화려한데 화려한 듯 하면서 실내 타보면 되게 차분한 컬러입니다. 뒷시트 보시다시피 거의 뭐 새 차 같아요. 보이시나요, 시트 질감? 네, 이렇게 새 것같이 이렇게 다 보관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앞에도 한번 볼까요? 그리고 고객님이 실내 브라운 시트를 실물 보시고 굉장히 이쁘다고 되게 좋아하셨어요. 자, 보이시나요? 네, 실내 새 차 같아요. 정말 깨끗합니다. 그리고 extended 시트, 여기 지금 보면 이 허벅지 받침대까지 꼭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<laughs> 왜 저거에 꽂히셨는지 모르겠는데, 저게 좀 불편하셨대요. 이전에 아반떼 타실 때는. 그래서 한을 풀어드렸습니다. 그럼 차선 이탈, 측후방 감지, 전동 틸트 핸들이라든지 smart cruise control 뭐 다 들어가 있고요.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59,000km 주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이렇게 around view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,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. 네, 전자식 기어봉이에요. 네, 미션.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라든지 드라이브 모드, 이게 drive mode selection이 이걸로 되어 있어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면 네, 무선 충전, 그리고 포트들 다 들어가 있고요. 이 실내가 호불호가, 고객들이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, 저는 호입니다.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스팅어 실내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괜찮아요. G80과 G70과 많이 비교하시는데 장단점이 있어요. 실내 G70도 만만치 않게 이쁘죠? 굉장히 이쁘고 좋은데, G70 뒷자리가 거의 안 씁니다. 얘는 뒷공간이 좀 여유가 있잖아요. 근데 걔는 뒷공간이 없어서 진짜 그게 좀 불편해요. 예, 좀 안타까워요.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도 네, 자, 볼게요. 조수석도 walk-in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walk-in 들어가 있고 매뉴얼 다 들어가 있고요. 키도 지금 보시면 두 개 다 이렇게 새 것처럼 있습니다. 뭐 하나 구성품 하나 빠진 것도 없고요. 신경 쓸 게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여기도 버튼 보시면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재밌죠? 이렇게 이렇게 오르내리야. 예, 되게 나름 되게 참신한 아이디어를 많이 네, 적용을 시킨 것 같아요. 그리고 핸들도 지금 보면 이렇게 D컷입니다. 네, D컷 핸들이고요. 그 다음에 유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파노라마 선루프 네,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. 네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다 들어가 있어요. 아, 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죠. 제가 네, 착각을 했는데, 아, 일반 네, 반쪽짜리 선루프예요. 근데 좀 크죠? 얘가 좀 비슷한 게 BMW. 얘가 되게 BMW를 많이 보고 따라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요것도 마찬가지지만 선루프도 마찬가지지만 선루프도 이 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안 넣은 것 같아요. 뒤에 보면은 이게 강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. 이 선루프를 두 개를 넣으면은 차체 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포티한 주행감에 좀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얘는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스트럿 바 같은 경우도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되어 있는 네, 똑같은 네, 방식의 스트럿 바가 장착되어 있고, 하체 구조도 미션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다 독일차를 많이 네, BM을 따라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를 더 잘 만든 것 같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알칸타라 천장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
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. 제가 아까도 그 영상에 찍을 때 말씀드렸는데 너무 제가 지금 몸이 힘든 상태라서 비가 또 오네요. 아, 우리 고객님 또 멋진 상태로 받아야 되는데 비가 또 오네, 아쉽게도. 하여튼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. 우리 고객님 잘 타시고 너무 멋진 에마예요. 그리고 전면 썬팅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하실 필요도 없고요. 엔진오일도 제가 다 교체해놨으니까 나중에 교체하시면 됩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우리 고객님 오래오래 행복하시고요. 에마랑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십시오. 그리고 제가 영상들, 네, 수입차 진짜 차량들 많이 출고하고 저렇게 앞에 있는 뭐 벤츠 S500 저건 구형인데 저 다음 모델들 신형들 제가 옛날에 타던 것들도 많이 출고를 해요. 근데 영상에 담지 못하는 거는 고객들이 이제 저에 대한 혹시라도 상담, 저 예산대 차량을 상담하는데 제가 답장이 느리거나 아니면 제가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, 너무 고가의 차량들은 제가 영상에 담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늘 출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의가 많아요. 이런 차량도 하시나요? 네, 물론 다 합니다. 네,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